유월 유일 하, 화요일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란 제목으로 레위기 이십일 장 십육에서 이십이 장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지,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요출병자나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서 것에게 접촉된 자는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백막은 원어로는 반점이나 염증으로 시력이 이상이 있는 선천적 혹은 후천적 질병을 말합니다. 지성물은 하나님께 바친 제물 중에서도 지극히 거룩한 것을 말합니다. 성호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뜻합니다. 유출병자는 신체에서 비정상적인 출혈이나 분비물이 흘러나오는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의 신체 조건을 말씀하시며 그 직무를 할 수 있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를 구별하라고 하십니다. 제사장은 성물을 먹는 규례를 지켜 여호와의 성호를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사장은 이런 명령을 어겨 자신을 속되게 하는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가정주부와 직장인들이 자신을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제사장의 자격 이십일 장 십육에서 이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육체에 흠없는 제사장만이 휘장 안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흠없는 것이야만 하듯 제물을 드리는 제사장도 흠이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육체에는 흠이 없을지라도 죄 없이 온전한 제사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제사장으로 오셔서 인류의 구원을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그 은혜를 받아 성도된 나도 온전함과 거룩함을 지키고자 힘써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성도의 온전함과 거룩함을 위해 오늘 내가 바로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성물을 먹는 규례 이십이 장 일에서 칠 절의 내용입니다. 육체에 흠이 있는 제사장도 성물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병이나 유출병이나 더러운 것으로 부정하게 된 제사장은 성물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부정하게 된 제사장은 물로 몸을 씻어 정결하게 된 후에야 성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셨지만 이를 온전히 누리려면 스스로 정결해야 합니다. 제사장이 정결 예식을 통해 다시 성물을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나도 진정한 회개로 구원의 은혜를 즐거워하게 하, 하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믿음의 공동체에서 식탁 교제를 사모하지만 정작 물로 씻는 회개는 싫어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거룩의 명령 이십이 장 구에서 팔에서 구 절의 내용입니다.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은 부정하기에 그것을 먹는 자는 하루 동안 부정하게 됩니다. 제사장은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므로 자신을 부정하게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순종의 본을 보여야 할 제사장이 명령을 어겨 자신을 더럽히는 것은 작은 죄가 아니기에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이 보여주듯이 죽을 수 있다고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성도가 주의 명령을 어겨 자신을 더럽히는 것은 명령하신 주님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최고의 예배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거룩한 사람이 된 것을 믿습니까? 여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명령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자격 없는 저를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공동체에서 은혜를 누리는, 누리기는 좋아하면서도 물로 쉬는 회개의 삶을 게을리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명령의 말씀을 힘써 지킴으로 저 자신을 더럽히는 모든 죄악을 이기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성물을 먹는 축복이란 제목으로 김승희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아내가 자궁 육종암으로 투병하다가 주님의 품에 안긴 지 어느덧 일 년이 지났습니다. 혼자가 되고 나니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불쑥불쑥 솟아났고 사람들의 무관심은 서운함으로 다가왔으며 가까운 이들의 관심은 부담으로 느껴졌습니다. 아내가 사라진 공허함에 자기 연민과 슬픔, 외로움으로 눈물을 훔쳤고 혼자 살아가야 할 미래가 두려웠습니다. 그러다 큐티 말씀과 예배 그리고 교회 소그룹 모임 덕분에 하루하루를 살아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소그룹 리더로서 제가 지체들을 섬기며 가르쳐 왔다는 생각에 힘들다고 생색을 내곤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니 지체들이 제가 세상으로 떠내려 가지 않도록 붙들고 있다는 것이 깨달아져 저의 불신앙과 교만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라는 말씀처럼 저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흠이 많기에 소그룹 리더로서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하지만 저를 거룩하게 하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의 휘장 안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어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아내가 항암을 하는 동안 설상가상으로 직장까지 잃었습니다. 공인회계사로서 저의 경력이면 얼마든지 재취업할 수 있다고 자신하며 이력서를 수십 통이나 냈지만 그때마다 거절당하는 좌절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저의 교만을 회개하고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게임 중독으로 수년간 무기력증에 빠져있던 아들이 용접기능사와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취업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대학생인 딸은 국가 장학생으로 뽑혀 남은 삼, 사학년 동안 전액 장학금과 소정의 생활비까지 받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 광야를 지나며 저의 부정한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자녀들을 통해 은혜의 성물을 먹게 하시며 결국은 구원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말씀 묵상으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겠습니다. 예수 잘 믿어 천국에서 보자고 한 아내의 유언대로 자녀들이 공동체에 잘 속해 가도록 보살피겠습니다.